안녕하세요, motoya의 박병희 기자입니다. 네, 제가 이번에 시승한 차는 쌍용자동차의 올 뉴 렉스턴입니다. 이 쌍용자동차의 올 뉴 렉스턴, 네, 쌍용자동차의 플래그십 에스유브이인 G four 렉스턴의 마이너 체인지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기존의 G four 렉스턴과는 확연하게 달라진 그런 디자인과 더불어서 여러 가지 이제 추가로 개선된 그런 사항들이 많이 적용된 모델입니다. 특히 이 달라진 이 외관 디자인은 이제 출시가 되기 전부터 이미 몇 건의 이제 유출샷이 이제 돌아다니게 되면서 또 굉장히 또 화제를 이제 모으기도 했는데요. 이 쌍용자동차의 올 뉴 렉스턴을 이제 시승을 해보면서 어떤 매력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외관 디자인의 변화부터 간단하게 살펴볼 텐데요. 일단 전면부를 보시게 되면은 이 차가 내가 알던 그 G four 렉스턴이 맞나, 그 티볼리 대자 같던 그 렉스턴이 맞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화려하게 그리고 더 웅장하게 변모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 헤드램프 같은 경우에는 보시게 되면은 이 사 등식의 엘이디 헤드램프를 이제 채용을 하고, 그리고 이 라디에이터 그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아주 하나의 거대한 싱글 프레임을 이루는 이런 형태로 또 디자인됨과 동시에 내부에 굉장히 입체적인 패턴을 또 적용을 해서 굉장히 아주 화려한 그런 분위기를 더 이제 더해주고 있죠. 그리고 이 범퍼 하단부 디자인 같은 경우에도 기존의 렉스턴과는 굉장히 다른 분위기로 이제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번호판 하부 쪽에 또 보시게 되면은 기존에는 없었던 이제 밀리파 레이더가 탑재되는 그런 부분이 설치가 되어 있는 것을 이제 보실 수가 있죠. 사실 이러한 전면부 디자인의 변화는 이 차 자체 분위기가 굉장히 달라 보이게 이제 만들 정도로 아주 극적인 그런 효과를 이제 거두고 있습니다. 뒷모습에서도 꽤 큰 변화가 있음을 이제 보실 수가 있는데요. 특히 테일 램프 같은 경우 보시게 되면은 기존에는 이렇게 C자형으로 이렇게 말려 들어가는 형태의 그런 디자인을 적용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 이 올 뉴 렉스턴 같은 경우에는 좌우 양쪽으로 쭉 뻗어나가는 이런 형상으로 디자인이 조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훨씬 차가 넓고 안정감 있게 보이게 하는 그런 효과를 이제 거두고 있죠. 그리고 이 테일 램프뿐만 아니라 전반적으로 굉장히 수평향의 기조를 강조를 하고 있는 것을 이제 보실 수가 있죠. 특히 요 가장 하부에 보시게 되면은 이게 테일파이프를 흉내낸 것 같은 이런 장식이 붙어 있는데, 이 장식도 최대한 수평향으로 쭉쭉 뻗어나가게 그런 식으로 디자인이 돼서 전반적으로 차가 굉장히 안정감 있는 그런 모습을 이제 연출을 해줍니다. 네, 저는 지금 이렇게 올 뉴 렉스턴의 실내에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이 올 뉴 렉스턴의 요 실내는 보시다시피 사실 이전의 구성에서 사실 크게는 변하지 않은 네, 그런 구성을 이제 가지고 있습니다. 네, 물론 이제 변화가 아예 없었던 건 아니고요. 계기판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는 이제 두 개의 아날로그 다이얼 사이에 이제 큰 엘시디 패널을 이제 위치시킨 네, 그런 구성을 사용하고 있었는데요. 지금 이 올 뉴 렉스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계기판 전체가 이제 엘시디 화면으로 되어 있는 그런 구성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부의 이런 디자인 같은 것도 이제 코란도라든가 이제 티볼리 등에서 볼 수 있는 것과 비슷한 맥락의 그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아주 세련되고 깔끔한 네, 그런 느낌을 이제 전달을 해주고, 뿐만 아니라 훨씬 더 많은 정보를 좀 더 효율적으로 전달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지금 앉아있는 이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이 상체를 굉장히 단단하게 감싸주는 네, 그런 느낌의 착좌감을 이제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이 시트의 이런 쿠션이라든가 이런 것도 굉장히 아주 적정한 텐션으로 이제 설계가 되어 있어서 굉장히 아주 편안하면서도 몸이 배기지 않는 네, 그런 우수한 착좌감을 제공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 시트 같은 경우에는 렉스턴 스포츠하고도 달라요. 오로지 이 렉스턴에서만 경험할 수 있는 네, 그런 구성의 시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운전석을 포함한 요 앞좌석 전체에는 이제 삼 단계 열선 기능과 통풍 기능이 제공이 되고요. 그리고 이 조수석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전동 조절 기능이 다 제공이 됩니다. 물론 운전석은 당연히 팔 방향의 전동 조절 기능과 사 방향의 이 lumbar support가 다 제공이 되죠. 자, 그럼 저는 이제 렉스턴의 뒷좌석에 한번 올라볼 텐데요. 자, 여러분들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이쪽 안에 손잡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옵션이긴 하지만은 이 하부에도 이제 보조 발판이 하나 마련이 되어 있어서 타고 내리기 굉장히 편안한 네, 그런 구성을 이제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렇게 이 보조 손잡이 같은 경우는 이 렉스턴이 지상고가 굉장히 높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차에 오르고 내릴 때 굉장히 유용한 네, 그런 기능이라는 점, 네, 그 점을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뒷좌석의 공간 같은 경우에는 뭐 예나 지금이나 아주 넉넉합니다. 네, 일단 제가 이 머리가 좀 커서 좀 이렇게 헤드룸에 굉장히 민감한데 지금 제가 그냥 이렇게 앉아 있어도 <laughs> 공간이 엄청 남아요. 네, 그래서 저는 이 렉스턴을 탈 때만큼은 굉장히 아주 즐거운 마음으로 이제 타게 되는데, 그만큼 아주 넉넉한 이런 헤드룸과 또 legroom도 이제 충분한 수준을 이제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렉스턴 오 인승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reclining 기능이 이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reclining도 그냥 뭐 요식행위 수준의 그런 아주 있으나 마나한 네, 그런 reclining이 아니라 정말 이렇게 거의 이렇게 누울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큰 폭으로 이제 조정이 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성인 남성들에게도 매우 여유로운 거주성을 제공한다. 네, 이 정도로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요 렉스턴에는 이제 sunshade가 다 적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양쪽 착좌부에 각각 이 단계 열선 기능이 지원이 됩니다. 자, 그럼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도록 하죠. 네, 어떻습니까? 보시다시피 굉장히 거대한 이런 공간이 이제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제가 여기 한번 올라가 볼 건데, 아, 이게 제가 여기 이렇게 앉아 있어도 네, 굉장히 널찍널찍한 네, 그런 공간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아예 이제 신발까지 벗고 지금 이 안으로 그냥 이렇게 들어와 봤는데요. 어, 여기 제가 그냥 이렇게 그냥 바닥에 이렇게 그냥 자리 잡고 앉아 있어도 이 머리 공간이 좀 남습니다. 네, 그 정도로 굉장히 넉넉한 네, 그런 공간을 가지고 있는데요. 지금 이 렉스턴 같은 경우에는 이 오 인승 모델을 기준으로 팔백이십 리터에 달하는 기본 적재 용량을 제공을 합니다. 그리고 이것뿐만이 아니라 지금 이 이 열 좌석 있죠? 이 이 열 좌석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등받이만 이렇게 접어 넘기는 그런 방식의 폴딩도 가능하지만은 아예 이거를 바닥까지 아예 제껴서 이제 넘겨버릴 수 있는 그런 더블 폴딩까지 가능합니다. 이 자체의 공간이 전혀 부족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까지 이제 구현을 함으로써 공간 활용성을 그야말로 극대화시킨, 네, 이런 구성을 이제 가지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또 끈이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당겨서 이렇게 앞으로 넘겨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바닥에 있는 끈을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하면은 보세요. 이렇게 완전히 앞으로 젖혀 넘어가는 네, 그런 시트를 보실 수가 있죠. 원래 보통 이 더블 폴딩 방식이 이제 좀 이렇게 큰 시트가 들어가게 되면 이게 굉장히 무겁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렉스턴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렇게 다 이제 쇼크업소버를 따로 마련을 해놨어요. 그래서 굉장히 손쉽게 이 작업을 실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더블 폴딩까지 모두 이제 마치게 되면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굉장히 넓은 그런 공간이 이제 만들어지게 되죠. 그래서 요즘 시중에 뭐가 있냐면요, 이 렉스턴의 이 우월한 이 공간을 거의 백 퍼센트 활용하기 위해서 지금 요 바닥면을 완전히 이제 평탄화되게 이제 맞춰주고, 또 이 테일게이트가 열려있는 요 부분을 또 이제 활용을 해서 일종의 하나의 텐트로 만들어주는 그런 키트가 존재합니다. 어디 있냐고요? 얼마 전에 저희가 소개해드렸던 그 로드트립 캠핑, 거기서 이제 판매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이 열 좌석을 이렇게 더블 폴딩까지 모두 마치게 되면은 무려 천구백칠십칠 리터에 달하는 좀 막대한 그런 공간이 이제 형성이 됩니다. 이거는 뭐 거의 뭐 미니밴이 부럽지 않은 수준의 그런 엄청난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동급 뭐 최고 이런 수준이 아니라 그냥 동급을 완전히 뛰어넘은 수준의 그런 공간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는 지금 이제 쌍용자동차의 올 뉴 렉스턴을 시승을 하고 있는데요. 이 쌍용자동차 올 뉴 렉스턴은 기존에 비해 많은 것이 변화했는데 그 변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엔진입니다. 이 엔진 같은 경우는 기존에는 이제 백칠십 마력대의 이제 최고 출력을 냈었는데, 지금 이 올 뉴 렉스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새로운 기술들이 또 적용이 돼서 이제 이백이 마력의 이제 최고 출력과 사십오 점 영 킬로그램 포스 미터의 최대 토크를 발휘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제 정차했을 때 이제 엔진의 시동을 꺼주는 이제 스톱 스타트 기능도 다 기본으로 이제 적용이 되고 있죠. 이제 고속도로에 진입을 했으니 한번 이제 쭉 이제 가속을 한번 해볼 텐데요.
아, 예, 확실히 기존의 지포 렉스턴 대비 이런 추월 가속이라든가 아니면 그런 부분에서도 훨씬 나아진 네, 그런 순발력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승차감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이제 지포 렉스턴에 비해서 사실 크게 달라진 그런 느낌은 들지 않습니다. 네, 하지만은 그래도 이 지포 렉스턴만이 가지고 있는 굉장히 아주 고전적인 그런 질감들 있죠. 특히 body on frame 방식의 이 전통적인 에스유브이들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아주 튼튼한 네, 그런 질감들. 물론 나쁘게 말하자면 다소 좀 거친 네, 그런 느낌들이 여전히 좀 남아있긴 합니다만, 네, 그래도 이 브랜드를 대표하는 이 플래그십 에스유브이로서 가져야 할 기본적인 소양에는 네, 충실하다. 네, 이 정도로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뭐니 뭐니 해도 제가 이 올 뉴 렉스턴을 시승을 하면서 이제 가장 극적으로 느끼는 변화가 뭐냐 하면은 바로 정숙성입니다. 물론 기존의 지포 렉스턴도 뭐 플래그십 에스유브이로서 뭐 딱히 부족하지는 않은 수준의 그런 정숙성을 가지고 있었는데, 지금 이 올 뉴 렉스턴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정숙성에 대해서 대대적인 이제 보강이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특히 이런 이제 도어 하부 쪽이라든가 이런 쪽에 실링을 거의 사중으로 썼다 그래요. 그리고 이 윈드스크린 같은 경우에도 기존에 있던 걸 완전히 버리고 완전히 재설계를 했다고 합니다. 그 이탈리아의 그 유명한 그 카로체리아 있죠, 피닌파리나. 거기에다가 의뢰를 맡겨서 아예 좀 더 풍절음을 줄일 수 있는 방향으로 이제 새롭게 설계한 그런 윈드스크린을 이제 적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기존의 렉스턴을 이제 운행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좀 달라졌다는 느낌을 좀 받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이 올 뉴 렉스턴을 쭉 시승해 본 결과, 일단 이제 powertrain의 그런 이제 성능 수치부터 시작을 해서 좀 이런 질감이라든가 이런 거를 조금 더 크로스오버의 스타일에 좀 더 가깝게 이렇게 이제 변화를 준 것, 그리고 정숙성 면에서 한층 크게 이제 발전을 이룬 것, 네, 이런 것들이 여러모로, 어, 현대자동차의 팰리세이드를 꽤 많이 의식한 게 아닐까 싶은 네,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주 중대한 변경사항 하나가 있는데요. 바로 뭐냐면은 능동 안전장비가 이제 탑재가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반자율 주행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이제 고속도로 같은 데서 이제 크루즈 컨트롤을 사용했을 때 스티어링 휠 조작을 이 기계가 직접 이제 보조를 해주는 그런 기능이 전부 이제 적용이 됩니다. 기존의 렉스턴 같은 경우에는 자기보다 아래급인 그 코란도라든가 티볼리에는 그런 기능이 어느 정도 적용이 되어 있었는데, 렉스턴에는 그게 그동안 이제 적용이 되지 않았던 네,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올 뉴 렉스턴으로 이제 마이너 체인지가 이루어지면서 그런 기능들이 모두 이제 적용이 가능하게 됐다는 점, 이 점은 이제 상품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아주 중대한 그런 변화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기존에 이 능동안전장비가 제공이 되지 않는다는 점 때문에 이제 렉스턴을 구입하시길 좀 이렇게 주저하셨던 그런 분들에게도 확실히 어필할 수 있는 요소가 생긴 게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쌍용자동차의 올 뉴 렉스턴을 경험을 해봤는데요. 이 쌍용자동차 올 뉴 렉스턴은 기존의 G four 렉스턴에 비해서 총체적인 향상을 이룬 네, 그런 에스유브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외관 디자인에서부터 기존의 G four 렉스턴과는 이제 크게 차이가 벌어지는 네, 그런 외관 디자인을 적극적으로 채용함과 동시에 내부의 인테리어라든가 이런 것들도 굉장히 detail up을 시켜서 훨씬 좀 감성 품질을 상당히 끌어올렸다라고 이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powertrain 같은 경우에도 이제 업그레이드를 확실하게 이제 시켜줌으로써 좀 더 경쟁력을 이제 확보를 할 수 있게 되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최근 자동차 시장의 트렌드가 된 이제 반자율 주행과 같은 이제 첨단 이제 능동 안전 기술들이 또 이제 충실히 이제 구비가 되어 있다는 점까지 해서 이제 굉장히 상품적으로서의 가치가 높아졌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차를 굉장히 만족스럽게 시승을 했습니다. 일단 제가 선호하는 아주 전통적인 body on frame 방식의 에스유브이인데다가 이제 또 후륜구동계를 또 기반으로 한 파트타임 사륜구동을 장비하고 있는 정말 정말 정통파에 가까운 네, 그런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오히려 이런 부분 때문에 좀 발목을 잡는 요소가 있긴 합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연비인데요. body on frame 구조의 이제 후륜구동계를 기반으로 하는 전통적인 에스유브이들은 모노코크 구조를 베이스로 해서 이제 전륜구동을 또 이제 기반으로 깔고 있는 그런 이제 크로스오버 에스유브이들과 비교했을 때 상대적으로 연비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게 이제 구조적인 이제 한계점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정통파 에스유브이를 원해 그러신다는 분들이라면 이제 어느 정도는 그런 점을 좀 감안을 하셔야 된다는 점, 네, 이 점을 좀 이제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